할머니, 죄송한데 국물 좀만 더 주실 수 있을까요?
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. 이십 년 전 서울 변두리 시장통. 매일 저녁 낡은 가방을 맨 가난한 고시생이 찾아왔습니다. 돈이 없어. 국밥 한 그릇도 벌벌 떨며 시키던 청년. 할머니는 그런 청년이 안쓰러워 몰래 밥 밑에 계란 후라이를 깔아주고 고기를 한가득 더 썰어 넣었습니다.
공부하는 놈이 잘 먹어야지. 나중에 성공해서 갚어.
청년은 눈물을 훔치며 편지 한 장을 남기고 떠났습니다. 그리고 이십 년 뒤 재개발로 식당이 헐리기 직전 용역들이 들이닥쳐 할머니를 바닥에 내팽개칠 때 검은 세단 한 대가 멈춰섰습니다.
당장 멈춰!
수백만 원짜리 정장을 입은 남자가 먼지 구덩이 바닥에 덥석 무릎을 꿇었습니다.
할머니, 저 기억하시겠습니까? 매일 국물 더 달라고 조르던 그 배고픈 고시생입니다.
남자의 정체는 이 시장 전체를 사들인 거대 건설사의 대표였습니다.
할머니의 그 국밥 한 그릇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습니다. 이 식당, 아니 이 시장 전체 제가 다 샀습니다. 아무도 못 건드려요.
작은 친절이 만들어낸 이십 년 만의 기적. 세상은 아직 살만하다는 것을 보여준 어느 회장님의 소름 돋는 보은. 전체 감동 실화는 관련 동영상에서 확인하세요.